韓国の皆さん、こんにちは。私たちは kamenjoshiです。사랑해요 브릭티비 브릭티비 파이트!
살았다! 살았다! 미스박이다! 가루가 미스박이 반면통치야? 여기에는 무슨 프로모션이 있을까? 으아!
아하!
안녕하세요.
브릭티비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칠월 칠일 인사를 드립니다. 지난주 뭔 소식이 있었나요?
뭐 크게 뭐 이제 지난 뭐 큰 이슈들 뭐 마트라든지
음, 음.
네.
단종이라든지 그런 이슈는 없었는데
네.
네.
뭐 그냥 뭐 요새 가장 핫한 제품인 백화점 뭐 빼고
백화점.
네네.
네.
빼고도 된 게 풀렸다.
아, 예, 예, 예.
빼고 그리고 이게 중 아 날짜 참 오늘 날짜 이천십사 년 칠월 칠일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시작할 때 했잖아요.
어 해, 어, 해, 아, 죄송합니다.
아유.
어, 야,
응,
네.
너 내 말을 안 듣냐?
백화점 어
<laughs>
<laughs> 아, 피곤하신가 봐요.
아.
아, 어?
<laughs> 야, 그만 좀 피곤해. 내가 피곤하다 하지 마. 이제 밤에 만나서. 그리고 백화점 backorder가 왜 중요한 그러니까 소식이냐면요.
네. 네.
backorder가 나면 며칠 뒤에 항상 물건이 풀리고는 했었잖아요.
그렇죠. 항상 준비를 하죠.
그쵸.
컴퓨터 앞에서 준비를
예, 그러니까
맞아요.
하는데, 그렇죠.
에프 파이브 준비를 하고 있죠. 예, 예, 에프 파이브.
에프 파이브 연타 했는데 안 떴어요.
어, 예. 아, 떴어요.
어, 안 떴어요.
안 떴어요.
네.
어, 그
예, 안 떴습니다.
어허.
오페라하우스 backorder도 풀렸습니다. 그래서 에프 파이브 진짜 연타를 준비하고 있었는데
아,
예.
다들 지금 지금 좀 포기한 분위기죠. 지금은 조금.
아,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죠. 예. 뭐 되면 되고, 제가 보기에는 사람들이 가장 접속하지 않는 그런 시간을 알 거예요, 얘네들이.
그렇습니다. 알죠.
음.
그때 띄우지 않을까라는 생각.
아, 그렇게까지 공부를 많이 할까 그 사람들?
새벽 한, 한 다섯 시? 새벽 다섯 시에 아무도 안 일어나잖아요.
어, 그쵸.
그리고, 어, 일찍 일어나는 사람이 살아.
하지만 저희 연락방은 뭐 무사합니까? 다섯 시에도?
아, 제가 요즘에 지금 사무실 옮기느라 바빠가지고.
아, 랜을 안까지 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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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깔았구나. 어.
제 화장실에서 막 일 보고 있다가 문자 소리가 나와요.
음.
문자 소리가 나면은 야!
<laughs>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핸드폰 갖고 와!
아, 그렇죠. 그리고 컴퓨터 빨리 키라고. 어,
그쵸.
<laughs>
어.
컴퓨터 키고.
그쵸.
어.
처음에 그렇게 하니까 제가 문자에 너무 이렇게 목매어 하니까 와이프가 이상하게 보더라고요.
아, 문자.
어,
어, 예.
카톡도 아니고 문자에.
문자.
어, 문자니까 어, 뭐야?
음.
그러면은 핸드폰에 메시지, 메시지 알림 오면 볼륨이 항상 이빠이로 돼 있겠네요.
어, 예. 그렇죠. 예, 예.
아, 어, 아, 가득.
가득 가득 돼 있죠. 가득 차 있죠.
어,
네, 네. 그렇게 차
아, 참.
볼륨, 어, 풀로.
있는데 아무튼 뭐 항상 준비를 하고서 뭐 이게 뜨면은 레고당이 뜰 거예요.
예.
그렇죠. 뭐 여러 커뮤니티에 자유 게시판에 떴다고 아마 할
그렇죠.
어,
텐데 긴장하시면서 사시는 게
그렇죠.
음, 예, 예.
제일 좋습니다. 네.
네.
딱 이게 백화점이랑 백화점 말고는 크게 이제 이슈 될 만한 제품 남지 않아서 에스에스디는 완전 가셨잖아요, 이제 거의요.
<clears throat> 네. 그렇죠.
가셨죠?
거의 가셨죠.
네.
예, 예.
그분은 뭐, 네.
예, 예.
음, 예.
네, 거기 가셨고 지난주에 제가 느낀 건 뭐냐면은 그 저희가 제가 주로 활동하는 곳이 클리앙인데
네.
어.
이벤트가 엄청 많았어요.
아,
아, 그런 그거
예,
이벤트.
있었네.
이벤트가 엄청 많았고 뭐 이벤트
아, 근데 저희는 사실 많이 참여를 안 하니까 어떤 이슈로 이벤트를 하는지 잘 몰라서
네네. 예, 예,
음.
얘기를 못 해드려서 좀 죄송한데, 그래도
예. 네네.
네.
이벤트 많고 뭐 큰 문제는 없으니까.
그렇죠. 큰 문제 없고 서로 뭐 이렇게 많이
예.
예. 좋죠.
주고받고 하면은 더 좋은 거죠.
친목 도모하고 좋죠.
아,
네.
네네네.
다른 그 저번 주에 보니까 다른 쪽에서는 좀 문제가 있었었죠, 한번.
바람직하죠. 왜요?
이벤트 때문에. 모 나라에서 주기로 했는데, 그러니까 미피 뺀 뭐 중세마을이었던가 중세성이었던가 그 미피 뺀 걸로 분양을 하기로 해서 이제 이벤트로 해서 분양 당첨자가 생겼는데 미피를 찾았대요.
아, 뭐 주기되고 안 좋아가지고, 예. <laughs> 예. 음.
<laughs> 미피를 찾았어. 그러니까 그 사람이 아, 이번에 미피를 찾았으니까 안 주겠다, 못 보내겠다.
어.
그래서 그분한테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고 아메리카노 쿠폰을 보냈다 그랬더니 그 사람이 이제 처음, 저도 정확한 내용은 잘 모르지만 그분이 이제 처음에는 알았다고 발 받았는데 그 서운하니까 그 나라에다가 글을
음. 네.
또 글을 썼, 썼군요.
썼나 썼나 서 서운하다고
어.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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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약간 서운하다 썼는데 그분이 주고받 주거니 받거니 하셨나 보더라고요.
또 뭐 또 두 분이 또 주거니 받거니 하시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또 부매니저 단테, 단테가 또, 예, 단, 단테님 나와가지고 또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하고.
아, 나왔나요? 나 못 봤어, 그거 못 봤어. 어, 나왔구나. 브릭티비 생방송 브릭티비 피디이신 단테님이 또 뭐라고 하셨나요?
네. 예, 단테님, 단테님 고생 많습니다.
<laughs> 뭐라 그러셨나요?
네.
아.
아, 뭐 이렇게 뭐 주기로 했으면 줘야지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한 것 같아요. 예.
아, 사실은, 사실은 그거 단테,
그렇죠. 약속은 지켜야죠.
약속
예,
단테님 말이
지켜야죠.
예, 예, 예.
맞죠, 그거는. 예.
그렇죠.
주기로
약속은
예.
했으면
원칙은 지켜야죠.
예. 약속은 음, 음.
미피를 다 자기가 갔더라도, 그쵸? 안 보내더라도.
그렇죠, 그렇죠.
네.
약속은 깨는 게 아니고
아,
주지 말든가 애초에.
지키라고 하는 거니까. 예.
<laughs> 애초에 주지 말든가.
음.
네.
그러니까 그분은 또 입장은 또 그렇더라고요.
예. 음.
이제 그렇게 해서 미안하다고 하고 쿠폰까지 보냈는데 그게 뭐 서울에 싼 것도 아니고 그게 이벤트를 하지 말았어야지 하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음. <laughs> 음.
그렇죠. 예, 예.
그런데 커피 안 마시는 사람도 있으니까요.
어.
무슨 쌍화차나 인삼차 이런 거 <laughs> 있으면
아, 이런, 이런 얘기 딱 쿠폰 끊는?
예. 예.
쿠폰 끊는 쌍화차?
예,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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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으로 신제품 소식을 한번
<laughs>
야, 피곤하다며.
알아보겠습니다. 예. 네, 신제품 소식 알아보겠는데요.
<laughs> 예.
아이 피곤해라. 아이 피곤해. 그렇습니다. 예.
네.
아, 이거 애타게 기다리는 미니 쿠퍼가 아직 안 나오고 있고.
아, 미니쿠퍼.
이게 미니쿠퍼가 지금 신제품 소식에 한 삼 주 연속 출연한 것 같습니다, 지금.
네.
아니, 브릭셋에는 지금 사진 찍힌 게 나와 있어요.
<laughs> 어.
아,
만드는 과정이 나와
아, 사진만. 어.
그렇군요. 네.
있는데, 아, 이런 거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참 아쉬워요.
음.
예.
아쉽네요.
아, 아까 뭐, 뭐 우주인 뭐 있다고 하시던데, 우주인은 뭐 우주인이 뭐 약간 어떤 뭐, 뭐야 미피 박스 같은 데 하나 들어있던데 정확하게 저는 보지는 못했고요.
네, 우주인도 있... 아, 저도 정확히 못 봤어요.
네.
그런 제품이 이제는 예.
유럽의 뭐 샵에서 지금 뭐 얼마 이상 사면 준다고 그
네네.
아, 선물인가요?
레고당에
이거 가격 엄청 오르겠네요 또.
레고당에 어느 분께서 네, 맞아요.
하얀색 우주인 있는 거 맞죠?
그렇죠.
하얀색 우주인.
하얀 우주인.
하얀색 우주인이요.
어.
네.
요새 레고당에서는 우주인 인기가 많더라고요.
어.
그쵸? 가글님이 또 하도 펌프질을 넣어갖고 우-, 우주인 거기 뭐야 레고 무비 있으니까 그거 사세요 그냥.
어. 네.
<laughs> 음,
색깔별로만 다 있으니까요. 네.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그 말고 쿠소에서
그리고 예.
네.
이일일공구라고
네.
일, 어,
엑소 슈트?
어, 엑소.
어, 더, 벌써 떴습니까 품번도?
예. 이거 으르렁 으르렁 그거야?
으렁 으렁.
아, 그거요?
어.
어, 저 이제 부끄러운 짓 안 하기로
엑소가 인기 많네.
야, 야.
했습니다. 예.
<laughs> 야, 너 한번
<laughs> 야, 이게 좀 잘못 치면 큰일 나.
어?
어, 그러네.
어, 안티팬들한테.
아, 이거 정말 얘네가 정말
어.
아, 예,
대세라면서요 요새.
죄,
죄송합니다. 예, 잘못 쳐서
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예.
미안하다만 해야지.
아, 엑소, 엑소 팬들한테 미안하다. 미안하다 안 해, 나만 해. 나 채팅 안 한 거라 했잖아.
야.
야, 너 혼자 망가져.
어, 그래?
<laughs>
어,
알았어.
어.
그 다음에 이제, 음,
아무튼 그렇고, 예.
네.
아, 그쵸. 그게 엑소가 뭔가요? 저 잘 몰라서.
뭐 이런 이런 게 있대요.
사진 같은 거 없나요?
예.
사진 같은 거 없나요?
무슨 여기 지금 자료만 나오고 있는데요. 네, 이런 겁니다.
아니, 자료 화면 자체가 아예 없어.
아, 자료, 자료이 없는데 왜 자료면 거짓말 좀 하지 마.
<laughs>
아, 내가 편집해서 넣으면 되잖아.
아, 없대잖아 사진이.
없어, 없어, 몰라.
아이, 봤어 저번에.
어, 아무튼 그렇게
아, 아,
어, 그렇죠.
나온대요.
봤어, 봤어, 봤어.
네.
음.
아, 그리고 예, 예, 말씀.
그리고 네.
그 뭐 이제 볼보 트럭이 이제 출시 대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예, 볼보 트럭이 지금 일본에서는 예약 구매.
네.
예,
아,
그쵸.
일본에서 예약 구매를 하고 있는데 예약 구매를 하면 한 이십 퍼센트인가 삼십 퍼센트 예, 싸다고
네. 싸다고 하더라고요.
아,
네.
하는데 가격이 괜-, 괜찮은 것 같아요.
오. 아, 우리나라도 그런 거 하면 좋겠네, 예약 구매 같은 거.
그렇죠. 예약 구매하면 참 좋은데,
그러니까 하면은 그쵸.
그러니까 붐도 일으키기도 하고 어차피 수량 조금만 하면 되니까.
그렇죠.
음.
적정량과 얼마큼 들어오는지 예측을 할 수 있으니까 차라리
맞아요.
음, 그러니까
선입금 받고서 예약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선입금 받고, 예,
괜찮을 것 같은데
그렇죠. 예약.
맞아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뭐 언제 구월경에 들어온다고 했죠?
이런 건 좀. 예, 구월 초에 나온다고.
예, 구월 초에 나오고 가격으로는
아이고, 마지막 나오네. 네.
삼십, 예, 시카오랑 같은 가격
시카오하고, 예,
시카고랑.
삼십칠만 원대.
시카오하고 같은 가격인데 이게 할인을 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예, 예.
예, 예, 그거는 잘 모르시겠다고.
제가
네.
그래도
생각하기에는 할인을 해야 돼요. 너무 비싸요, 레고가.
해야죠. 너무 비싸죠.
우린 소비자니까.
예.
예, 예, 레고가
그쵸.
어.
너무 비쌉니다.
저희도 먹고 살아야죠, 진짜. 너무 비쌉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미국에서 또 다른 소식은 뭐 페어그라운드 믹서 일공이사사인가요, 그게?
네.
네.
네네. 페어그라운드 믹서의 파워 펑션은, 예, 예.
그 제품, 예, 파워 펑션까지 달려서,
아.
파워 펑션은 정확히 power function은 아니고 그 power function, function에 들어가는 그
모터만.
모터, 배터리
모터하고 배터리 박스 그걸
아, 그거
박스.
달아가지고 이제 그
음.
음, 이렇게 옆에 움직이게 이렇게.
움직일 게 움직이게 할 수 있는 그 기능이 있다고
아,
그것만 해도 뭐 이만 원대 하니깐요.
하더라고요.
그게 백,
예, 예.
그쵸.
백칠십 점 사구 달러라네요.
그렇죠.
그게요.
백칠십 점 사구 달러로 판매가 되고
음,
예, 우리나라 정가보다 싸니까 그거 해외 구매 하시는 것도 아직 뭐 지금 이제 목록 통관 되니까
있는데, 예, 예.
그쵸. 이백 불까지.
이거, 예, 이것도 하나씩 외국에서 사는 것도
나쁘지 않겠네요.
네네네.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단종 소식.
예.
네.
네, 단종 소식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자,
가운데 있으신 분이 하는, 하는, 하는 겁니까?
그렇죠.
예, 준비, 아, 저는 준비된 거 보고 알았습니다.
아, 그렇죠.
예. 그 가운데 분이 하십시다, 그냥.
예. 자, 뭐 어떻게 할까요?
드디어, 드디어 가셨습니까?
드디어 가셨습니다.
아이고. 자, 우리 한번 퍼레이드 한번, 한번 더 돌죠, 한 바퀴. 돌죠.
<laughs>
자, 일어나시죠.
야, 야, 나, 나 꽂아, 꽂고 싶은데.
와, 야, 역시.
어, 야, 야, 빛깔이 틀려, 야, 야.
야, 야, 나 만 원짜리
역시, 야, 너 진짜 대단하다.
야,
꽂으려더니.
대단하다, 진짜.
근데 원래 얘 코에 꽂으려면 내 코에 꽂을게. 너무 비싸가지고.
아, 그래.
<laughs> 야, 각자 대진 사람들이
자기 돈 꺼내 자기 거에 꽂자.
어.
꾸는 거야. 어, 그렇지.
아. 이거는 근데 뭐야, 돌아가셔서 하는 거보다 그거네요. <laughs> 무슨 빨리 단종들을 고사 지낸 것 같은데? <laughs> 얼마나 있길래 단종고사를 딱 하시니까.
어, 저 하나밖에 없어요. 몇 개 있으세요?
아, 하나밖에 없죠. 이거 봐야지.
몇 개 있으세요?
저요?
네.
저 만들어진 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아, 진짜요?
보이시죠? 저기 만들어진 거.
아, 그렇네요.
아이고,
예, 백화점.
네.
예, 예.
드디어 정말.
가셨습니다.
근데 소방대보다 이슈는 안 됐지만 인기는 훨씬 더 많은 듯한.
네. 어, 소방대하고 비교할 수
그렇죠. 예,
예,
없죠.
예. 근데 음, 모르죠.
정말 이거 호흡기 떼고 가신 겁니까? 아니면 또
이게 제가 보기에는 요번에 빼고도 보내주면서 분명 창고 안에 있을 거예요.
모르죠. 네. 있을 거예요.
화려한 부활을 알릴
네.
예, 창고에 있는데 안 내놓은 걸 수도 있어요.
수도 있지만, 어.
네.
그쵸.
예. 욕먹으니까.
어차피 근데 떠도 몇 개 안 떠서 사기조차 힘들 겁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예, 전에 저희 십이월 달에 소방대 살 때처럼 쉽게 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예, 예,
예,
음.
예, 예.
이거는 사람들이 인기 너무 좋아하니까 이게 좀 아쉽죠.
맞습니다.
더 많이 입고 싶은.
코너 건물이고, 그리고
어.
예.
이게 쌓아 올릴수록 이쁜 건물이거든요.
어, 그럼요.
그리고 네 귀팅에 딱 만들면은 너무너무 이뻐요.
어, 진짜 이쁘죠. 예, 뭐, 맞아요.
백화점이 진짜 백화점 같은 느낌이 들고, 이게 있었잖아요.
확장, 확장해도 예쁘고.
그 그렇죠.
어.
그쵸.
백화점 이게 스물두 개인가 까가지고 이렇게 기다랗게 만든.
아.
아, 저 그거 보고서 너무 따라하고 싶어서
이야, 스물두 개예요, 그게. 아.
아.
<laughs>
막 사재기를 하려고 그러는데, 어, 하나밖에.
어. 하나밖에 못 샀죠.
그쵸. 하나밖에 못 샀죠.
어.
아.
정말 아쉬운 제품.
네, 아쉽습니다.
아쉽습니다.
백화점 뭐 아쉽습니다.
네.
그동안 우리에게 많은 즐거움을 줬던 백화점 잘 가시고요.
네. 네.
네.
다음에 더 멋진 코너 건물로
예.
네.
환생하셔서 예, 예.
행복하시길 바랄게요. 네.
다음에는 더 많이 사겠습니다.
그쵸.
하나뿐이 아니라 한 두 개, 두 개
두 개 사야죠.
아니, 지금, 지금 레고를 제가 한 오 년?
사갖고.
제가 한 오 년 됐나? 그 정도
예, 예, 예.
그 정도 됐죠.
해보니까 역시 modular입니다.
네. 음.
아,
아, 그러네.
네, 남는 건 modular.
아니, 아니, 가격이 아니라 그, 아니
네.
이뻐요. 네.
말이 안 나오네. 벌크.
네, 벌크 뭐.
벌크력으로는 modular가 최고죠.
네. 그렇죠.
예, 예.
modular가 최고입니다.
예, 예.
네.
네.
그다음에 단종 소식은 뭐 익히 알고 계시는 에스에스디.
네.
네,
아, 네.
예, 정말 가신 것 같은 느낌.
에스에스디. 네. 네.
가셔야죠. 가실 분은 빨리 가시고.
예.
네.
네.
그리고 정말 제가 보내고 싶은 건 데스스타.
음.
네.
단종 소식이 항상 예,
이름하고 너무, 너무 따로 놀아요.
그네 안 데스 안 하네요.
데스스타인데 얼라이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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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스타.
얼라이브 스타.
얼라이브 스타.
예.
항상 넣으시는 어, 정, 정치베라님은 데스스타를 항상 단종 소식에 넣더라고요.
언데스. 예.
아, 그렇죠.
예.
자기 욕심이죠.
그쵸.
좀 이렇게 어.
이거 하는 날 한번 쏘세요. 이거 데스스타 그리는 날 한번.
아, 그러네.
예, 예. 아, 그럴게요. 아,
예, 정말
어어어.
알겠습니다.
음, 진짜
멋지다.
알겠습니다.
육십삼만 원어치는 아니어도
아, 그렇지.
예, 예.
미국 구매가 정도는 쏠 수 있잖아요, 우리끼리.
멋지다.
<laughs> 너무 센가?
이야.
아, 요즘 환율 낮아져서 괜찮아.
아, 괜찮아?
<laughs>
아, 정말
예, 아무튼
와.
일팔팔 너무 심하네요.
뭐 이 단종 소식은 전할 때마다 기분이 좋아요.
네.
아, 어, 지금 저는 불안합니다.
예.
별로 없어서.
별로 없어서.
아, 왜, 아, 왜 그러세요?
네? 하나밖에 없잖아.
없어요? 아,
아, 하나씩 있으면
하나밖에.
없어요.
됐죠.
아,
하나만 있으면 됐죠. 레고는 하나만.
그쵸.
하나만 있어도 오르면 기분 좋습니다. 사실 팔진 않아도.
좋죠. 네.
그렇죠.
예.
맞아요.
그런 기분으로도 하고 그냥 만드는 재미도 있고.
어, 음,
그쵸.
예, 그래서 보통 세 개를 많이 사죠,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아, 세 개.
<laughs> 세 개.
예, 예. 하나는 만들고 하나는 보관, 하나는 나중에 오르면 팔고.
그 보, 어. 그럼 세 카톤씩 사는 이유는 뭐예요?
네.
네?
세 카톤씩 사는 이유는?
아, 무슨 말씀하세요?
카톤에 하나씩 들어있대요.
아, 한 카톤 들어.
<laughs> 네.
아, 샤베톤 박스, 샤베톤 카톤 박스로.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네. 일, 일 카톤 일 개.
네, 그렇습니다.
아, 정말 정치베라님 창고 가면요, 박스 냄새 때문에 못 살겠습니다, 진짜.
네. 네.
네, 다음 저희가 이제 구입 소식 한번 알아보겠는데
<laughs> 예, 예.
네.
<clears throat> 저희가 자전거 샵을
어,
어.
어, 지난주에 토포에 갔는데 어,
어디서 하셨나요?
네.
오, 어, 있었어요?
있더라고요.
음.
예, 저는 별 욕심이 없, 나온 지 얼마 안 된 제품이어도 별로 욕심이 없거든요.
드디어.
그게 나중에 많이 나오니까 욕심이
예.
그쵸.
없었는데 사라고 뽀뽀질 해가지고.
아, 제가 돈이 없어서 지금 못 사고 있습니다.
예. 네.
아, 진짜요?
아, 돈이 없는 이유는 제가 또 잘 알고 있고요.
아, 아니요, 아니요.
예.
그런 이유가 아니고 돈이 없습니다.
그래서 예, 샀습니다. 자전거 샵.
오,
네, 요건
이야.
박스 예쁩니다.
이제 백화점은
네, 가위님 가시고.
무게, 무게가 어떻나요? 무게?
어, 무거워요. 괜찮아요.
어, 한번 들어보십시오.
가격, 가격 나 얼마 주고 샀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어, 어, 묵직해.
팔만, 얼, 팔만 원대였는데, 이거?
팔만 오천 원인가?
어.
막 주고 산 것 같아요.
네. 어, 묵직합니다.
와. 오, modular 디자인, 디자인처럼.
어, modular 느낌이 되게 많이 나고, 요게 펫 샵 옆에 보통 보면 그거랑 좀 어울릴 수 있는,
음.
음, 그
어.
예, 그런
옆에.
아, 감사합니다, 진짜.
디자인이어가지고, 네, 많이 하더라고요.
<laughs>
예. 그래서 다음에 한번 만들어서 갖고, 갖고 오겠습니다.
음.
이거는 색감이 그 걔랑 비슷한데?
어떤 거요?
크리에이터 집에 하나 있죠?
아니요, 그거 말고요.
이거, 이거 백구십.
음, 일구공하고 비슷하네요.
아, 일구공이요? 아이, 일구공.
음, 어, 무조건 한번 같이 한번 올려보려는.
어, 같이 한번 올려보고.
일구공과 함께. 네.
<laughs> 백구십과 함께하는 자전거샵.
네.
아, 뒤에가 예쁘네, 뒤에가.
이쁘네요.
그렇죠.
음. 저는 이 커튼 브릭 너무 예쁩, 예쁘네요. 그린그로서도 이렇게 돼 있었나요?
네, 그린그로서도 색깔 너무 이뻐요.
예, 그렇죠, 그렇죠.
네.
음, 이쁘다.
어, 예쁩니다. 이걸 이렇게 이거는 이제 꼭 뒤에 이렇게 뚫리는 게 아니라 그 뭐야 중세마을처럼 이렇게 접어서도 한 채로도 되네요.
어, 그렇, 네. 맞아요, 맞아요. 접을 수도 있고, 네.
음.
맞아요.
근데 자전거 샵인데 하나 놓고 파네요.
네.
잘 파는 데인가? 자전거?
다 팔렸나 보죠.
그러니까 자전거 샵인데 자전거 너무 없다. 한 다섯 개는 넣어놔야지, 같은 색깔이어도.
그렇네. 아니 이거 이름이 자전거 샵이 맞아 근데?
자전거 샵이래요.
어디 써 있어?
근데 옆에 거는 무슨 무슨 집이야? 이거는? 자전거 샵이랑 샵이랑 자기 사는 집인가?
네.
아 이게 세 개, 세 개 모델이니까 최소 세 개 사야 되네.
그러네. 쓰리 인 원이네.
어.
아, 그럼 이거 이거 만들어서 접은다고 이게 되는 게 아닌가요, 그럼? 그런가 보다. 오, 이, 음.
이게, 이게 첫 번째 모델이고 이게 두 번째 모델, 세 번째 모델.
아, 이거 진짜 만드실 거면 인스 한번 가면 안 될까요?
아, 근데 권장사항이 세 개야.
아 싫어요. 안 만들 거예요.
세 개 있으면 이렇게 할 수 있다고.
아 그렇네요.
네.
여기 써있네.
아,
네. 세 개를 사라 이렇게 써 있어. 아주 뻔뻔하게.
여기 세 개를 사라.
네. 세 개를 사라.
아.
사서 이렇게 깔아놔라.
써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그렇네. 이 웃긴 놈들이.
그러면은 자전거도 세 개 되겠네요, 그럼.
<laughs> 아, 그래서 자전거 샵입니다.
<laughs> 그러면은 자전거 샵이 되는구나, 드디어.
네. 그래서 자전거 샵입니다.
음, 세 개 정도는 팔만하죠.
네.
한 개일 때 애매하니까 못 팔지.
뭐 아무튼 뭐, 뭐 이게 그, 그 크리에이터 집 시리즈가 지금까지 나왔던 거는 거의 단독
예민하네요. 네.
그렇죠. 유튜브
제품들이었고, 그런데
맞아요.
보시는 이것도 사실은 접어지면 그냥 원래 집이 되는 거죠.
네, 크리에이터 네.
이렇게 접어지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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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쵸.
이렇게 되니까 원래 보통 단일 건물처럼 돼 있는데,
네, 네. 네.
맞아요.
요거는 요번에는 좀 두 개로 나눠져 있고 가격도 다, 제가 보기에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예. 그쵸.
예, 예.
그냥 뭐
이거랑 같은 가격이죠, 거의.
그렇죠. 예, 예, 맞아요.
모던하우스랑, 그죠?
예, 예.
모던하우스
같은 가격인 것 같습니다.
음, 모던하우스도 괜찮네요.
나쁘지 않네요.
네.
이거 불, 불 들어옵니다. 이거 보여, 보여드릴까요? 어, 보, 보이시죠, 이거?
별로 안 신기해요.
아, 별로 안 신기해요.
아, 이거 예, 이거 불 껐을 때 보면 예뻐요.
아, 이거 이뻐요.
음, 아, 예.
어, 이뻐요, 이뻐요. 예, 예, 예.
아유, 진짜 뭘로 보고
마치
네, 알겠습니다.
나를.
지-, 지우시고요.
가장 창조할 수 있습니다, 약간. 아이고.
배터리 때문에 안 돼요.
예.
어.
그리고 제가 그 다음에 이제 다른 구입 소식을 하나 알려드리면은
어.
네.
중국산 미피를
어?
어, 네.
한번 봐보겠는데,
어, 어, 준비 오셨어요.
아, 중국산 피 갖고 왔습니까?
네, 아 준비해왔죠 저는.
예, 네, 네. 이야, 역시.
자, 어, 뭐 있나?
중국산 피?
어, 중국산 미피 마리오입니다. 마리오.
오! <laughs> 아니, 아, 나는 정말 대단하십니다, 구매력. 와.
아니 이게, 이게 봉지로밖에 안 판대 이렇게.
야, 몰랐는데.
어, 얘네 있는 애들이구나.
아, 야, 뭐야 이거.
없는 애 뭐야? 동킹콩하고 또 뭐야?
다 있어. 뭐야 이거.
얘가 있는 거 여섯 개, 여섯 개 맞지? 하나, 둘,
아, 이게 한
어.
셋, 넷, 다 여섯 개 됐지.
세트입니까? 이게 하나에 얼마예요?
가격은 알려드릴 수가 없어요.
왜, 왜요?
아.
네?
왜요?
아, 극비상.
아, 문방구도 팔아야 되니까.
문방구도 먹고 살아야죠.
<laughs> 아, 그렇군요.
한 세트, 예, 예, 요거, 요거 서연, 그, 저기, 서연 아버님 가지시고.
어, 선물이에요?
우와, 멋지다.
아, 선물.
우와, 나 감동받았어.
이야, 박수. 와, 야.
어, 이거 찌그러졌네.
어, 어디 찍어졌나요? 어, 야야야야.
야, 바꿔
어, 자,
야, 바꿔 바꿔 바꿔.
바꿔 바꿔 바꿔.
그러면 하나 만들어 보자, 한 세트.
아, 그럼 제 거 만들어, 제 거, 제 거.
어. 근데 만들지 않는 게 좋아요.
어.
<laughs> 왜, 왜요, 왜요?
중국산인데도, 아, 중국산인데도 안 깝니까? 제 거 깝시다, 제 거.
야, 여기 이 그림을 한번 봐보세요.
아, 그러면은 저희가 마리오하고
예. 아니, 난 박스가 차라리 더 이쁜 거야. 이 박스가 너무 이뻐.
아, 박스가 살아있네요.
정말 그런가요? 한번 만, 한 이것만 만들어 봅시다, 두 개만.
뭐
그러시죠.
마리오하고 얘가 누구지, 얘 이름이?
루이지.
루이, 루이지?
루이지.
루이지.
형이죠, 형.
아니요, 동생 아니에요?
내가 보기에는
아, 그래.
친구인가? <coughs> 모르겠어요.
만들어 봅시다, 이것만. 두 개만.
어, 그러세요. 어, 집에 가서 만드는 게 나을 텐데.
아니, 뭐,
아니면 왠- 왠지 얘 버릴 것 같아.
아, 감사합니다. 아, 또 이런 걸 또.
아, 이분이 또 그걸 좋아하시니까.
어, 보자마자 버릴 것 같아. 근데
아, 제가 또 마리오 또 제가 또 팬 아니겠습니까?
이게 박스가 이뻐. 그나마 이 앞면이 너무 이뻐.
이쁘네요.
박스 디자인은 정말 디자이너들을 참.
네.
자, 뜯어보겠습니다.
韓国の皆さん、こんにちは。私たちアンバーガールズです。사랑해요 브릭티비 브릭티비 파이브イエーイ。